안녕하세요. 룰루맘입니다. EDD 수당 관련해서 기간이라든지 얼마를 받는지 요거 아직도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서 그거 좀 말씀드리고요. 렌트비 안 내신 분들 9월 말일까지 유예되고 그 다음부터는 25%는 내년 1월 말까지 무조건 내야 되는 그 개정안이 한 달이 더 연장이 됐어요. 그것도 짚어드리고요. 그리고 폐업하는 체인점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그 관계 간단하게 좀 전해드리고 1차 Stimulus check IRS $1,200 못 받으신 분들 이 자금 클레임을 안 했을 때 정부로 귀속된다 이렇게 알고 계셔서 걱정들 많이 하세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짚어드릴게요. FPUC 600불씩 나오는 거는 총 17회가 나왔어요. 17번. 그리고 이제 그 뒤에 이어서 LWA가 300불씩 지원이 되는데 총 6회. 그런데 요거는 계속 이렇게 연결해서 나오지 않고 막 뜨문뜨문 나오기도 해요. 그런데 날짜는 연결되기 때문에 조금씩 늦어지더라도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다 지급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거 certify 하는 거 조심하셔야 되고요. 특히 self certification 하실 때는 지금 현재의 실업수당을 받는 이유가 코로나로 인한 건지를 certification 하는 거지 처음에 신청할 때 certification 하는 그 내용은 아니에요. 그거 주의하시고요. LWA도 9월 5일까지가 이제 마지막으로 지원이 끝나요. 그럼 벌써 이제 날짜가 지났기 때문에 지금 지원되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양당 간에 지금 뭐 합의를 보내 어쩌네 그러는데 지금 이렇게 9월 말이 돼가는데도 아무 얘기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 질질질 대선까지 끌고 갈 것 같은 그런 좀 불안한 마음도 있긴 한데 우리가 또 이제 계속 지켜봐야 되는 문제니까 요거 좋은 소식들이 있으면 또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알려드려요. UI하고 PUA 받는 분들 어떻게 되는 건지. 자, up to 26주죠. UI는. 그런데 이제 이게 13주만 되신 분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up to라는 거는 무조건 26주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13주 받으신 분들은 up to 13주까지 주고 그 다음에 PEUC 13주가 또 한번 연장되고 그 다음에 FEMA가 13주가 한번 연장되고 그 다음 끝나면 FEMA가 다시 한번 7주가 연장돼요. 그래서 FEMA는 총 20주가 동시에 연장되는 게 아니고요. 13주 연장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7주를 연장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UI를 받는 분들은 총 59주, 그리고 PUA를 받는 분들은 39주가 처음부터 책정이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최장 7주를 더 FEMA로 연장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up to 46주까지 받으시는 거예요. 이거는 따로 여러분들이 하실 필요가 없다고 그랬어요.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auto filing이 되기 때문에 보통 마지막 certify가 끝난 그 주 뒤에 2주 뒤에 자동으로 금액이 바뀌어요. 그래서 만약에 3주 이상 금액이 바뀌지 않는 분들은 반드시 EDD에 연락을 하셔야 돼요. 뭐 5주고 6주고 기다리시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자동 파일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3주 이상 넘어가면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현재까지 연장안에 대해서는 12월 26일까지라고 그랬어요. 즉, 1년으로 날짜가 정해져 있다 그렇게 해서 그 1년까지 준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그 날짜는 그냥 최장 받을 수 있는 기간을 세팅을 했지만 12월 26일까지만 이 팬데믹으로 인한 지원금을 주겠다는 얘기거든요. 그 이야기는 날짜가 먼저 끝나는 거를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베네핏 끝나는 날짜가 5월 30일이라 하더라도 5월 30일까지 받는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기준으로 하면 12월 26일 날 끝나요. 하지만 UI를 받는 분들은 실제로 up to 26주가 내년으로 넘어가는 분들은 26주까지는 받아요. 그런데 연장되는 거는 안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 정부에서 이거에 대해서 더 보완된 건 없으니까 그것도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3월 4일부터 9월 30일까지 코로나로 인해서 렌트비를 못 내는 분들 지금 퇴거 소송 못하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한 달이 더 연장돼 가지고요. 3월 4일부터 10월 31일까지 이렇게 연장이 됐어요. 그래서 11월부터는 25%씩 내는 걸로 돼 있는데 지난번에는 커머셜에 대해서는 언지가 없었는데 지금 내용으로는 거주용, 그러니까 가정용 아파트라든지 집이라든지 그런 거 하고 상업용도 포함이 돼요. 그리고 모빌 홈도 포함이 되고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COVID 19으로 인해서 어려움이 있다는 걸 증빙을 해야 돼요. 그리고 매달 만약에 25% 렌트비를 내는 경우에 제가 어떤 식의 편지를 같이 보내야 된다고 다른 동영상에서 이미 설명드렸어요. 단순히 25% 렌트비만 줘서는 절대 안 된다 그랬어요. 그 hardship, 그러니까 내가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이 있어서 지금 렌트비를 못 내고 있다는 그 편지를 매달 렌트비를 보낼 때 같이 보내셔야만이 여러분들이 퇴거 소송에서 방어를 하실 수 있어요. 그 증빙이 없으면 그 건물주는 퇴거 소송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 코로나 기간이라고 해서 안 되는 게 아니고 여러분 자체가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이 있을 경우에만 도움을 받으실 수 있다는 거 명심하세요. 여기 지금 사이트 제가 따로 링크해 드릴게요. 요 정확한 정보는 여러분들이 구글로 트랜스퍼 하실 수 있어요. 지난번 내용하고 많이 변동된 건 없는데 날짜가 지금 한 달이 더 늘어났다는 거 그거 말씀드리려고 제가 요거 보여드려요. 2020년도에 소매점들이 최소 7,500개 이상이 문을 닫을 거라는 안타까운 뉴스가 좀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체인 스토어들도 많이 지금 폐업을 준비 중인데 제가 어떤 스토어들인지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런 이름들 많이 아시죠? 그래서 퀴즈노 같은 경우는 1,000개 이상을 문을 곧 닫을 거라 그래요. 그리고 맥도날드 같은 경우도 500개 이상, 피자도 500개 이상. 그래서 지금 메이시 같은 경우도 125개 이상, 그리고 bankruptcy를 지금 준비하는 업체들도 많다 그래요. 그래서 메이저 franchisor들이 지금 상당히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다는 좀 안타까운 소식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서바이벌 싸움인 것 같아요. 특히 자영업자분들 많이 경제적으로 어려우시죠. 아마 큰 체인점들도 어렵지만은 자영업자분들은 더더욱 어려울 거예요. 그렇다고 다른 직장을 찾기도 힘들고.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보기에는 최대한 자금을 확보해서 최소 내년 상반기까지는 살아남는 게 지금 목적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second round 지원금들 나오면은요, PPP라든지 stimulus package라든지 최대한 지원을 해서 혜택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1차 stimulus 1200불 못 받으신 분들이 아직도 많으세요. 그래서 Social Security card status를 업데이트 하시는 거 꼭 해놓으세요. 그 social card에 무슨 뭐 컨디션이 있으면 안 된다 그랬죠? 뭐 not valid for work라든지 이런 게, 그런 게 없이 그냥 이름하고 social 번호만 나와야 돼요. 최대한 빨리 그거 바꿔놓으시고요. 2019년도 tax filing 안 하신 분들 최대한 하시고, 그리고 그 소득이 좀 적어서 tax report 안 해도 돼서 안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아니면은 social 연금밖에 없어서 지금 그 돈이 안 나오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IRS에 non-filing 하는 거 있죠? 거기에 제가 동영상 몇 달 전에 만들어 드린 거, 그거대로 그냥 등록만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금액이 좀 적지 않고 좀 많더라도 계속 안 나오는 분들은 그걸 한번 filing 해보시라는 또 그런 얘기들이 있어요. 한번 해보시고 에러가 나면 어쩔 수 없지만 만약에 등록이 되면 한번 등록을 해보세요. 그러면 또 바로 지급이 되는 사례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9월 말 10월 5일까지 클레임을 안 하면은 국가로 돈이 귀속된다고, 그래서 못 받는 걸로 알고 계시는데 그건 아니고요. 자동으로 지급되는 거는 멈춰지지만 여러분들이 2021년도에 2020년도에 소득 보고를 하실 때 환급 처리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못 받았을 때 이제 그 tax 환급식으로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못 받는 돈은 아니에요. 시기가 많이 늦어지는 것 뿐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taxable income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과세는 아닌데 여러분들이 이 돈을 받았건 못 받았건 일단 CPA 선생님한테 반드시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돈을 받으신 분들도 얘기를 하시고 못 받으신 분들도 얘기를 하셔서 못 받으신 분들은 혜택을 좀 받을 수 있게, 받으신 분들은 그 기록으로 가질 수 있게 그렇게 좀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좀 오늘 간단하게 브리핑 해드렸고요. 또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합니다.